모두 오랜만입니다. Codice Morte 이 자리에서 등장합니다. 비팀소프트 PE의 intro map을 여러분께 소개하게 되었습니다. 심플 간지 밸런스로 정말 프리팩을 하지 않을까 싶네요. intro map을 보신 분들이라면 quality를 대강 짐작하실 수 있을 텐데요. 그 quality를 평균으로 잡고 60분 분량을 프리팩할 예정입니다. <laughs> 사실 그래서 2025년 2월 완성을 못할 것 같다고 얘기한 게 그겁니다. <laughs> 초반에 뒷배경이 나오는 구간이 무엇인지 궁금해 하실 분이 계실 것 같아서 오늘은 현장 녹화로 찾아왔습니다. 응? 배경이 그냥 건물뿐이라고요? <laughs> 그렇겠죠. 왜냐하면 불을 안 켰으니까요. <laughs> 아, 참고로 이 장소는 실제 장소가 아니라 복원된 세트장입니다. 실제 장소가 더 이상 없거든. <laughs> 응? 아쉬운 점이 하나 있는데요. 작곡 진전이 두 달 전의 영상이랑 사실 거의 다를 바가 <laughs> 없어서 생각보다 더딘 작업이 되었네요. 그래도 intro를 통해 effect quality 밸런스를 잡아둔 것은 큰 수확이라고 생각합니다. <laughs> 오케이, 더 할 얘기는 솔직히 없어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안녕. 아, 고마워 형. 아니, 제니요. <laughs> 이 세트장 보이니까 6년 전이 기억나지 않아? 응, 맞아. 2040년 3월 11일 그날 말이야. 응, 기억나지? 그때 형이랑 나랑, 아, 정확히는 나랑 그녀의 첫 만남이었지? 응, 형의 누나 말이야. 응. <laughs> 그래.